느낌표 러블리한 매력을 품은 걸그룹 키스오브라이프가 최근에 공개한 패션 엔터테인먼트 매거진 더스타 이천이십사 년 일월호 화보에서 독보적인 키치함과 힙한 매력을 뽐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데뷔하여 실력파 걸그룹으로 주목받은 키스오브라이프는 지난 십일월 빠른 컴백을 실현했다. 멤버 줄리는 이에 대해 더 강렬하고 임팩트 있는 앨범인 Born to Be Twenty로 빨리 팬들과 만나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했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리고 벨은 데뷔는 최종 목표였지만 무대에 서면 더 큰 꿈과 목표가 생겼다고 덧붙였다. 멤버 나띠는 비욘세, 티나쉐, 리안나, 크리스 브라운, 어셔 등의 아티스트를 롤모델로 삼아 무대 위에서 날아다니고 싶다며 가수로서의 꿈을 키웠다. 벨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무대를 보며 감격의 눈물을 흘릴 정도로 멋있다고 여겼다. 내 목소리로 세상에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되고 싶다고 소망했다. 숙소 생활에서는 멤버들이 각자 담당하는 역할이 있는데 줄리는 뒤에서 챙겨주는 엄마 같은 역할이다. 평소에 챙겨주는 것을 좋아해서 큰 어려움은 없다고 말했다. 나 덕분에 숙소가 항상 시끌벅적하다고 웃음을 주었다. 한편 벨은 숙소 내 분위기 메이커다. 새해를 맞아 향한 포부를 묻는 질문에 줄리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최고의 그룹이 되고 싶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콘서트도 개최하고 싶다고 자신감 있게 밝혔다. 키스오브라이프는 더욱 빛나는 무대와 음악으로 팬들을 매료시킬 계획이다.